쉴 틈 없이 입으로 들어가는 면발들.
야, 오늘 저녁은 버섯전골입니다.
음. 음. 전골은 정말 진국이고요. 육수가 일단 되게 진해요. 특히 당면이 국물과 따로 놀질 않아요. 딱 잘 배어서 정말 맛있어요.
여섯 가지 버섯으로 맛을 낸 버섯 전골의 가격 얼마입니까?
버섯이 푸짐하게 들어있는데 일 인분에 만 사천 원이에요.
이 푸짐한 버섯 전골을 단돈 일 인분 만 사천 원에 맛볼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매력의 여섯 가지 버섯으로 손님들 취향을 저격한 버섯 소고기 전골. 맛도 건강도 감동도 여섯 배가 된 것 같다고요.
버섯 소고기 전골도 맛있는데 버섯 소곱창 전골이 진짜 별미예요.
이곳의 또 다른 인기 비결, 버섯 소곱창 전골도 같은 가격에 즐길 수 있습니다. 버섯의 향긋함과 곱창의 고소함까지 두 가지를 동시에 즐길 수 있어 인기 만점이라는데요. 버섯과 곱창이 만나 이룬 진한 국물에 곱창의 고소함까지 더해지니 이보다 더 완벽할 수가 있을까요?
아,
진짜 맛있다.
곱창을 골라 먹는 재미도 쏠쏠하겠어요.
음, 아, 이 곱창이 냄새가 일단 안 나요. 그리고 씹으면 씹을수록 곱이 나와가지고 고소하니 아주 맛있습니다.
곱창이 잘못하면은 냄새도 나고 질기고 이러니까 참 거북하다고. 근데 이 집은 그렇지 않죠. 저도 뭐 곱창을 좋아하는데 이 집 곱창은 굉장히 부드러워요. 그러니까 먹고 나도 나이 드신 분이나 아주 어린 애들도 전혀 이 부담감이 없을 정도로 어, 참 좋아요.